더욱이 우리 공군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백이십 대를 확보할 계획인데요. 문제는 미국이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 통합을 허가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이는 다른 의미로 수천 발의 중량 백십삼 킬로그램급 항공 유도 무기 수요가 존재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엘아이지 넥스원은 야심차게 중량 백십삼 킬로그램급 유도 무기인 엘엠에스엠 개발 사업을 시작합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은 엘엠에스엠에 이어서 중량 천 파운드, 즉 사백오십삼 킬로그램급 엘씨엠 다목적 순항미사일이에요. 즉 이 엘엠씨엠 모형을 역시 아덱스 이공이오 전시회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지난 시간 케이지지비에 이은 새로운 무기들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첫 번째 공대지 유도폭탄인 이 케이지비는요, 예멘과 캄보디아에서 실전을 경험한 물론 노후화된 에프포와 에프파이브의 첨단 정밀 유도 운용 능력을 선물했습니다. 현재도 천이백 발 이상의 수량이 우리 공군의 주력 유도폭탄으로 저장되어 있죠. 엘아이지 넥스원은 케이지지비의 성공을 기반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에프에이 오십 같은 한국형 전투기의 첨단 무장을 제공하면서 세계 시장 진출을 하기 위해서 과감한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바로 엘엠에스엠과 엘엠씨엠으로 호칭되는 중량 백십삼 킬로그램과 중량 사백오십삼 킬로그램급의 신형 모듈형 유도 무기를 개발하고 있고요. 그 자세한 성능을 지난 아덱스 이공이오 전시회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중량 백십삼 킬로그램짜리 엘엠에스엠은요, 엘아이지 Modular Standoff Missile, 그러니까 엘아이지 넥스원의 모듈형 장거리 미사일을 의미합니다. 개발 목표는요, 이제 이백오십 파운드짜리, 그러니까 이 백십삼 킬로그램급은 그 미국의 지비유 오십삼 에스디비 투 요거하고 경쟁하고, 유럽 같은 경우는 엠비디에이사의 스피어 미사일과 경쟁하는 겁니다. 요 두 개가 엘엠에스엠의 경쟁 상대예요. 우리 공군은 북한 갱도 진지와 장사정포에 대응해서 중량 오백 파운드, 한 이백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 오백 파운드 항공폭탄을 운반할 수 있는 케이지지비를 개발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지비유 삼십구 에스비디라는 혁신적인 무기를 런칭했죠. 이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는요, 무장을 제한된 웨폰부에 내장할 수밖에 없는 에프 이십이 스텔스 전투기를 위해서 개발되었지만, 개발된 이후에는 중량이 백십삼 킬로그램에 불과하다는 장점 덕분에 미국 공군의 주력 무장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에프 십오 케이 같은 대형 전투기는 지비유 삼십구를 이론적으로 스물여덟 발이나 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 십육과 같은 중급 전투기도 무리 없이 여덟 발 이상을 운용할 수 있어요. 지비유 삼십구는 중량이 작아서 폭발력 자체는 제한되지만 첨단 지피에스 항법 기술을 활용해서 항법 오차를 삼 미터 이내로 줄였고 두께 영 점 구 미터의 철근 콘크리트를 관통할 수 있어서 중량 이천 파운드급 항공폭탄 이상의 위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공군은 이미 에스디비를 도입했다던데요.
우리 공군은요, 북한의 장사정포와 갱도진지에 대응해서 무려 천이백여 대에 달하는 케이 나인 자주포, 그리고 이백여 대가 넘는 케이 이삼구 천무 다연장 로켓 외에 케이티에스에스엠이라는 갱도진지에 특화된 탄도미사일까지 배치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우리 공군도 북한 포병에 대응해서 케이지지비를 도입했지만 중량 이전의 부피와 항력이 커서요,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에 많아야 네 발, 에프에이 오십은 두 발 정도만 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공군은 제한된 무장 능력을 강화하고자 에프 십오 케이를 개량하면서 동시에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를 도입합니다. 에프 십오 케이는 이론적으로 스물여덟 발, 통상적으로는 열여섯 발의 에스디비를 운영할 수 있어서 간단히 에프에이 오십 여덟 대 분량의 공격 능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공군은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가 북한군 갱도진지 파괴에 아주 효과적이라는 점을 파악하고 케이에프 십육 유 성능 개량 사업을 진행하면서 에스디비 운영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신형기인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기는 처음부터 운용 능력을 가지고 있었죠. 공군은 일 차로 에프 십오 케이용으로 삼백팔십칠 발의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를 도입한 데 이어서 얼마 전부터 케이에프 십육 유와 에프 삼십오 에이를 위해서 육백이십사 발을 추가 도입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이 차 수량을 합치면 무려 천 발이 넘지만 우리 공군 에프 십오 케이의 숫자만 쉰아홉 대고요. 향후 확보할 케이에프 십육 유 숫자가 백삼십삼 대, 에프 삼십오 에이의 숫자가 오십구 대임을 고려하면 단 일 회의 폭격 작전만 가능한 수량입니다. 더욱이 우리 공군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백이십 대를 확보할 계획인데요. 문제는 미국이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 통합을 허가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이는 다른 의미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무장시키면서 공군이 운영 중인 미국제 전투기를 위해서라도 수천 발의 중량 백십삼 킬로그램급 항공 유도 무기 수요가 존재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대안이 엘엠에스엠인가요?
엘아이지 넥스원은 우리 공군이 요구하는 중량 백십삼 킬로그램급 유도 무기의 수요량이 막대한 상황에서 이미 사우디와 태국, 폴란드에 성공적으로 케이지지비를 수출했습니다. 무엇보다 천궁 블록투 지대공 미사일이 유에이이, 사우디아라비아, 이라크 등에 성공적으로 수출되면서 회사 금고가 가득 차게 됐죠. 이 엘아이지 넥스원이. 그래서 엘아이지 넥스원은 야심차게 중량 백십삼 킬로그램급 유도 무기인 엘엠에스엠 개발 사업을 시작합니다. 이 엘엠에스엠은요, 각각 추적부, 여기가 센서고요, 유도부, 여기는 지피에스와 제어장치입니다. 그리고 임무부, 추진부, 요거는 이제 활공날개 및 추진장치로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요. 임무에 맞춰서 이들 모듈을 교환할 수 있도록 설계된 유도무기입니다. 여기서 추적부는요, 반능동 레이저 유도 장치와 열영상 장비와 같은 유도 장비 외에 적의 레이더를 기만할 수 있는 룬넨부르크 렌즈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룬넨부르크 렌즈는요, 레이더에 일부러 더 크게, 더 또렷하게 보이게 만드는 속임수 장치입니다. 공 모양의 특수 구조물인데요. 여기에 들어오는 레이더파를 모아서 정확히 원래 방향으로 강하게 다시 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이렇게 되면 적 레이더 화면에는 전투기 편대나 대형 폭격기처럼 표시가 될 수 있습니다. 임무부는 다양한 탄두를 집어넣는 곳으로 침투탄두, 파편탄두, 분산탄, 탄소 필라멘트를 사용하는 정전탄, 그리고 이엠피탄 외에도 지피에스 및 전자 jamming 장치 등의 다양한 무장체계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엘엠에스엠의 동체는 강력한 레이더 스텔스 형상과 활공 날개를 갖추고 있고요. 차후에는 로켓 모터 혹은 터보제트 엔진을 장착해 사거리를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연장할 계획입니다. 전체적으로 미국이 개발한 신형 지비유 오십삼 에스디비 투급 유도 성능을 갖춘 상태에서 임무에 따라 다양한 탄두 체계를 교환 장착할 수 있는 보다 발전된 미래형 무기에 해당합니다.
엘엠에스엠은 어떻게 운용되나요?
엘아이지 넥스원 관계자는 컨퍼런스를 통해서 엘엠에스엠의 운용 시나리오도 발표한 바 있는데요. 가장 먼저 북한이 대규모 드론 편대를 침투시킬 경우 엘엠에스엠에 지피에스 jamming 장치를 장착한 이후 이를 북한 드론 편대 상공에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이 엘엠에스엠은 하방을 향해 지피에스 항법 jamming 빔을 발사함으로써 아군의 지피에스 사용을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성공적으로 북한 드론 편대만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은 북한 해군의 최신 최현급 수상함을 공격하는 시나리오도 공개했는데요. 북한 최현함이 발견되면 우리 공군 전폭기는 곧바로 저공으로 고도를 낮춤으로써 적함의 함대공 미사일에 노출되지 않는 상태에서 일 차로 통신중계형 엘엠에스엠을 발사하고, 이어서 아군 전투기는 통신중계형 엘에스엠을 활용해 다양한 종류의 엘에스엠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이 공개한 시나리오를 보면 일 차로 요게 엘에스엠이 이제 최현함의 레이더를 기만 및 jamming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현함이 가진 함대공 미사일을 자신을 향해 유도함으로써 굉장히 많이 소모시킬 수 있죠. 최현함의 그 미사일을. 그리고 공격 임무를 수행할 엘엠에스엠도 발사되어서 최현함 방공 레이더가 위치한 상부 구조물을 타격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방공 능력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죠. 이어서 관통탄두를 갖춘 엘엠에스엠이 발사돼서 함정의 추진구역을 파괴함으로써 함정의 기동력을 파괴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엘엠에스엠이 최현함의 씨아이씨, 즉 지휘통제실을 타격합니다. 이게 중량이 백십삼 킬로그램에 불과하지만 이게 여러 발 때리잖아요. 그러니까 저게 레이더도 날리고 또한 저게 추진 시스템도 날리고 씨아이씨까지 날린다. 이렇게 되면요, 중량이 백십삼 킬로그램에 불과한 유도 무기만으로도 충분히 최현함의 전투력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복잡한 방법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왜냐? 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요, 엘엠에스엠을 여덟 발 이상 운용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대의 케이에프 이십일만 동원해도 무려 서른두 발의 미사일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 자랑하는 이지스함의 동시 교전 능력이 겨우 십여 발 남짓임을 고려하면 엘엠에스엠과 같은 소형 미사일의 대규모 포화 공격은 강력한 주변국 해군을 상대로 엄청난 억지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은 향후에는 엘엠에스엠에 저가형 터보제트 엔진을 장착해 사거리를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늘리면서 미 공군이 운용 중인 에이지엠 백육십 엠에이엘디와 같은 소모성 기만기로 확장시킬 계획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엠에이엘디, 즉 말드란 전장이 이 점 팔오 미터에 중량이 백이십칠 킬로그램에 불과하지만 초소형 터보제트 엔진을 장착해서 아음속의 속도로 구백 킬로미터 이상을 이동하면서 자신을 마치 전투기나 폭격기처럼 속이는 기만기입니다. 엘아이지 넥스원 관계자는 엘엠에스엠형의 기만기를 개발해 적대국이 보유한 고가의 대공미사일을 소모시키면서 적대국 지대공미사일 위치를 노출시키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고 설명해줬습니다. 한마디로 엘엠에스엠 미사일은 모듈형 구조를 통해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고요. 그 중량이 백십삼 킬로그램에 불과해 에프에이 오십 같은 경전투기도 충분히 여덟 발 탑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텔스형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의 웨폰 베이 내부에도 여덟 발 탑재가 가능합니다. 이것도 먼 미래가 아닌 기본형을 향후 이 년 안에 완성한 이후에 카이의 협력을 통해 전투기 투하 테스트를 진행하는 방안까지 마련된 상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까 엘엠씨엠도 있다고 하셨거든요.
엘아이지 넥스원은 엘엠에스엠에 이어서 중량 천 파운드, 즉 사백오십삼 킬로그램급 엘씨엠, 이게 엘아이지 Multi-Purpose Cruise Missile, 즉 다목적 순항 미사일이에요. 즉 이 엘엠씨엠 모형을 역시 아덱스 이공이오 전시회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은요, 천 파운드 모듈형 유도 무기의 궁극적인 미래인 다목적 순항미사일 모델을 공개했지만 일 차로 개발될 모델은요, 엔진을 장착하지 않은 천 파운드급 활공형 미사일이라고 합니다. 참조한 모델은 중량 천 파운드급의 미국제 에이지엠 일오사 제이소인데요. 성능을 보면 시속 구백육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고도 팔 킬로미터에서 투하될 시 최대 사거리가 백삼십 킬로미터에 달하고요. 강력한 스텔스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엘아이지 넥스원 관계자는 일 차로 에이지엠 일오사 제이소급 미사일을 개발하지만 궁극적인 미래는요, 엔에스엠급 성능을 가진 엘엠씨엠 개발이라고 설명해줬습니다. 관계자는 엘엠씨엠으로 호칭되는 다목적 순항미사일의 기본 설계가 끝났으며 현재는 엘엠씨엠에 탑재할 터보제트 혹은 터보팬 엔진을 확보하고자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국내에는 적당한 엔진이 없기에 해외 메이커에 초청장을 보냈고요. 많은 해외 업체들이 자사의 제품을 제안하고 있어서 이 중에 하나를 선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엘아이지넥스원은 자체 예산을 투입해 이 년 안에 엘엠씨엠 시제품을 완성할 계획이고, 엠엠씨엠의 천룡 스텔스 공대지 미사일에 사용된 열영상 탐색기, 지피에스 항법장치, 그리고 스텔스 형상 설계와 레이더 흡수 소재, 전파 고도계 기술 등을 활용할 계획이므로 낮은 개발비로 신뢰성이 높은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다고 얘기해줬습니다. 무엇보다 엘엠씨엠은 카이가 제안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 스텔스 전투기의 웨폰부에 탑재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될 예정입니다. 중량이 천 파운드급이기 때문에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외부 탑재를 통해 큰 무리 없이 네 발을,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도 두 발을 무리 없이 탑재할 수 있습니다. 엘아이지넥스원 관계자는 불운하게도 한국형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 개발 사업이 취소될 경우 엘아이지넥스원의 엘엠씨엠이 훌륭한 대체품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속도가 마하 영 점 구에 불과하지만 상대적으로 부족한 속도는 낮은 가격을 활용한 수량과 높은 기동성 그리고 스텔스 성능으로 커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일부 관계자는 설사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이 개발된다 해도 그 가격이 비싼 만큼 대부분의 해외 국가는 도입하기 어려울 것으로 봤습니다. 따라서 엘엠씨엠은 낮은 가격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해 그 누구보다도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의 수출 경쟁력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보았는데요. 현재 에프에이 오십 도입국 및 도입 검토 국가들 대부분이 장거리 공대지 타격 능력과 공대함 능력을 요구하고 있지만 현재 제대로 충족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결론은요?
그럼 이 엘엠씨엠이 언제나 등장할까요? 관계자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일 단계로 지상시험형을 개발한 이후에 이천이십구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카이의 협력을 통해 전투기 투하 실험을 실시함으로써 개발을 완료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카이의 입장에서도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의 수출 경쟁력 향상에 큰 도움을 줄 수 있기에 엘아이지넥스원이 개발하고 있는 엘엠에스엠이나 엘엠씨엠에 큰 관심과 함께 과감한 지원을 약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엘엠씨엠은 일 차로 우리 공군의 천 파운드급 유도폭탄 수요를 충족할 것이고요. 궁극적으로 엔에스엠과 유사한 아음속 대함미사일로 진화함으로써 그 누구보다 에프에이 오십의 전투 능력 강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케이지지비가 이룬 성공으로 시작된 야심찬 엘아이지넥스원의 차세대 유도무기 개발이 성공적으로 진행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